여기가 지금 23일째, 23일째 지금 여기서 기거를 하고 있습니다. 조금 있으면 일주일 있으면 한 달 다 돼갑니다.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젊었을 때는 눈 감고 눈 뜨면은 아침이고 아침에 깨어도 잘 안 일어나고 이러는데, 아니 뭐 밤에 꼭 소변은 한 번 정도는 기본적으로 가야 되잖아요. 아, 그래 밤에 여기 뭐 문을 다 잠가 버리고 안에서 또 제가 전번에 이렇게 문을 이렇게 열었더니 여기 삐걱 소리가 나버리고, 옛날 방식대로 여기 뭐 구멍을 파가지고 이렇게 고리로 문을 내놓고 이랬는데, 아니 밤에 뭐 자다가 불 켜기도 뭐 그렇고 또 살포시 나가려 그러니까 삐걱 소리도 나고, 아니 남들 잠 자다가 다 깨비리잖아요. 예, 그래서 불도 뭐 함부로 못 켜지, 소변 보러 화장실에도 가기가 엄청 그지요. 잘못하면은 이 소변 많이 참으면 안 되는데 병 생기잖아, 그죠? 그래서 제일 걱정이 그거예요. 사실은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밤에는 화장실이 안에 없고, 밖에까지 나가서 방뇨를 해야 된다는 게 제일 힘들고 어렵습니다. 지금 8시밖에 안 됐는데 다 커튼 치고 다 주무시러 들어가셨어, 전부 다. 과일도 한 개씩 먹고, 뭐 과일은 뭐 싸니까 막 깔린 게 뭐 과일입니다. 과일인데 깎아놓고 먹도 안 하고, 이거는 뭐 파인애플인데 깎아놓고 먹도 안 하고 이래가지고 방치하고, 한국에서 올 때 뭐 잔뜩 사온 것도 저게 사실은 먹으려고 사왔는데, 아니 저는요 저 라면을요 되게 좋아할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많이 사왔는데 안 먹으려고 그래요. 안 먹으려 그러면은 그래도 뭐 젓가락이라도 한번 대보고 뭐 맛이 없으면 안 먹어야 되는데 무조건 놓고 거부감. 예. 노노노노노노 뭐 그래서 저는요 상당히, 저는 조금 이렇게 같이 이렇게 저 혼자 먹으려고 사왔지만은 그래도 저 혼자 먹기가 못해서 같이 먹으려고 사왔는데 라면 뭐 두 개인가 끼리 먹고 지금까지 다 저렇게 방치하고 처박아 놨습니다. 뭐 안 먹으니까 혼자 끓여 먹을 수도 없고. 근데 요 우리 요 여자친구가요, 아이 동태형 <laughs> 그래도 좀 상냥해요. 근데요 음식을 뭐 이것저것 잘 안 먹는 게 그게 조금 단점이라요. 근데 불편한 게 딱 한 가지 지금 제가 그 말씀드릴게요. 지금 시간이요, 베트남 시간으로 8시 가까이 됐습니다. 암흑세계입니다. 동네 쪽에 저 밑에 집에 불빛 한 개 보이고, 이쪽에 불빛 한 개, 저쪽에 불빛 한 개 보이고. 근데 이제 이 시골이라서 갈 데가 없잖아, 여기는. 어제 이 깜깜한 야밤에 뭐 제가 이 길도 잘 모르고 그런데 갈 데도 없고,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뭐 밤에 나가기도 조금 겁나고, 또 뭐 여기는 주인은 뭐 술 한잔 할 수 있는 곳도 없습니다. 없는데 낮에 그게 그 저 시장 여기서 오토바이 타고 한 시장 15분 정도 가면은 거기도 뭐 그 저 시장은 서는데 그냥 뭐 맥주 한잔 마시고 이런 거는 가능하지 싶은데 뭐 그냥 유흥업소는 없는 것 같아요. 또 저는 또 술을 별로 뭐 좋아하질 않아서 여기 뭐 술하고는 인연이 없습니다. 없는데 그래도 뭐 우리가 좀 여기가 조금 삐까번쩍하고 이러면은 시간 때우기는 좋을 것 같은데 시간 때우기가 제일 힘듭니다. 사실은 날이 더워서 뭐 베개 하나 저쪽 편에 또 뭐 저 뭐라 그러나 저거 끼단한 걸 저거 예 저거 한 개 그냥 이래 놓고 저 밑에는 바른지고 예, 지금 오늘 낮에 34도 올라갔는데 저녁에 되니까 한 28도 정도로 기온이 뚝 떨어지네요. 저한테는 딱 좋아요. 뭐 일단 여기 오니까 한국에 제가 냉방병을 좀 가지고 있어서 한국에 있을 때는 몸이 막 엄청나게 아프더라고. 날씨가 좀 춥고 이러면은 뭐 20도 이하로 내려가면은 그 몸이 막 아프더라고. 근데 여기 와서 제가 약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저보다 나이가 한 살 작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아니 뭐 우리나라 같으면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. 여기 뭐 저 같이 이렇게 뭐 요 한 거실에서 이렇게 뭐 물론 뭐 잠은 다 따로따로 자고 하지만은 이 불가능한 건데 베트남에서는 동남아에서는 가능한 겁니다. 뭐 여와서 체험을 해보니까 가능한 거네요. 예, 저도 뭐 처음에는 되게 어색하고 불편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전혀 뭐 어색하고 불편하고 이런 게 없습니다. 없고 잠은 절대적으로 옛날부터 내려오는 전통 문화가 있어서 합방은 안 된답니다. 예, 절대로 안 된답니다. 그거 그냥 뭐 베트남에 오시가지고 무조건 놓고 뭐 동침을 하면 되는 줄 알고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실랑가 모르는데, 그래서 저를 여기서 방을 한 개 준 것 같아요. 여기 뭐 잠을 잘 수 있는 방을. 왜 그런가 하면은 전통 문화가 그러니까 뭐 자기네들 생각처럼 이렇게 따라줄 거라고 보고, 근데 뭐 별 문제는 없습니다. 없는데 처음에는 많이 불편했죠. 지금은 뭐 크게 불편한 건 없습니다. 동남아 쪽으로 이렇게 뭐 한 달 살기 여행하러 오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여기 뭐 했던 말 참고로 하시고, 처음에 가면은 뭐 아는 여친도 없을 거고 또 누가 소개를 안 시켜주면은 많이 좀 적적하실 거고, 또 호텔에 뭐 이렇게 묵다 보면은 호텔비가 뭐 물론 뭐 게스트하우스도 있고 물론 조금 뭐 싼 데도 있고, 비싼 데는 뭐 그래도 뭐 내가 조금 잘만 하고 조금 뭐 아침 식사까지 뭐 조식까지 할 수 있는 데는 그래도 6, 7만 원은 뭐 줘야지만이 조금 방도 조금 크고 그냥 뭐 내가 불편함을 못 느낄 수 있는 그런 호텔을 잡을 수 있을 거고요. 일단 여기는요, 뭐 한 달에 10만 원짜리니까 한국에도 10만 원짜리 있나요? 일단 그래도 여기는 뭐 밤에 오늘도 제가 그 저녁에요, 모기한테 대테러를 당했습니다. 그래서 저 여자친구한테 제가 모기약 있는가 물어보니까 모기약을 파는 데가 없답니다. 여기는 베트남은. 그래서 제가 뭔 생각했는가 압니까? 한국에서 시킬라를 가져와가지고 얘 팔으면 되겠다 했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한국에서 비싸게 가와서 또 여기 와서 누가 사겠어요, 그 비싼 거를. 예. 자기네들은 이게 하면 습관이 딱 돼서 내가 볼 때는 뭐, 예, 그냥 이렇게 뭐 모기한테 테러 당하는 거는 여사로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. 겁도 안 내더라고. 바로 담 옆에 여자친구 바로 담 뒤에가 옆에가 그 학교인데, 요 이제 올라가면은 불을 켜놔놓고 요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배구를 하더라고. 배구. 예. 제가 볼 때는 10대에서부터 60대까지 이렇게 뭐 남녀노소 올라와서 배구를 하더라고. 이제 조금 있으면 뭐 저 학교도 좀 조용할 것 같아요. 이제 다 집에 가겠죠. 학생들 가기 전까지만 잠이 잘 안 와요. 지금 저 뭐 배구하는 사람들 다 집에 갈 때까지만 잠이 잘 안 올 것 같고, 앞으로 한 10분, 20분 있으면은 다 집에 갈 것 같아요. 낮에 글 쓰는 거 볼게 글씨를 되게 따박따박 잘 쓰더라고, 쓰기는. 예. 그리고 자기 동생은요, 그 하노이 쪽에서 뭐 공부를 이렇게 뭐 대학까지 나오다 보니까 여러 음식을 또 이렇게 접하다 보니까 아마 뭐 제가 김치가 온 거 very very good이랍니다. 아주 좋답니다. 그리고 김 가져온 것도 잘 먹고 참치 가져온 것도 잘 먹고, 뭐 그 저 동생은 뭐 입이 걸어서 이것저것 잘 먹는데, 이 언니는요 보기보다가 상당히 입이 까탈스럽다 그래야 되나요? 보기는 동생이 까탈스러워 보이는데, 아, 왜 입을 한번 봐야 되겠다. 야, 동생 입이 어떻게 까탈스럽게 생겼는가? 야, 죄송해요. 예, 미안해요. 어휴, 야, <laughs> 너무, 너무 가까이 갖다 댔나? 아이고, 죄송해요. 미안해요. 쏘리. 너무 화가 났는가? 말도 안 하네. 진짜, 진짜 입이 짧더라고. 아예 뭐, 한국 음식은 제가 한번 먹어보라고 이렇게 뭐 주면은 억지로 뭐 이렇게 받아먹고 두 번은 안 먹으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아, 모르겠습니다. 뭐 상당히 얼음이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저는 터득을 한 게 있습니다. 그래. 어쨌든 간에 나는 여기가 해외다 보니까 일단은 집을 떠났잖아요. 그래서 저는 뭐 내 몸이 먼저 건강해야 되지. 저는 배가 고프면은 뭐 이 집에 학생이 요 아들이 있다 보니까 뭐 과자 같은 거는 많이 사놨어요. 많이 사놔놓고 저 막 놔둘 데가 없을 정도로 저렇게 많이 던져놨거든요. 저 여친 아들 그 과자도 제가 많이 주워 먹습니다. 주워 먹고. 여친 아들도 제가 라면을요 뭐 아니 뭐라 그러니까 나 절대 안 먹는답니다. 그래서 내가 뭐 그래서 조금 그렇더라. 그래서 이제는 뭐 두 번, 세 번 이렇게 자꾸 권하진 않아요. 안 먹는다는 걸 자꾸 억지로 내가 뭐 줄 수도 없고 싫다는 건 내가 자꾸 이렇게 하면 안 돼서 그래 권하진 안 합니다. 오늘은 또 하루를 또 이제 일과를 잘 마치고 어쨌든 간에 뭐 잘 마쳤다기보다가 그냥 뭐 할 일 없이 그냥 하루 그냥 이렇게 예, 뭐 넘어가는 거죠. 동남아는 그래요. 시골 쪽에는 진짜 볼거리가 없고, 예, 내가 즐길 수 있는 그런 그게 없다 보니까 사실은 조금 밤에는 적적하다는 거, 예. 또 뭐 그렇다 해서 여자친구가 저하고 뭐 같이 이렇게 뭐 손을 잡고 뭐 이렇게 뭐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처지도 안 되고 또 뭐 그거는 또 뭐 절대 안 된다는 전통 문화 방식이라 그래서 저도 뭐 아예 그럴 생각을 안 합니다. 안 하고 그냥 내가 한 달 살기 체험을 하러 들어왔으니까 한 달 동안 그냥 내가 여기서 과연 내가 살 수 있을까? 또 뭐 한 달 살면서 또 뭐 경비는 얼마나 또 뭐 들어갔는가 이렇게 또 한번 계산해보고 천천히 차후에 한국에 돌아가서 내가 다시 여기에 뭐 베트남으로 올 것인가, 이 생활을 다시 한번 할 것인가, 아니면은 포기를 할 것인가. 또 다른 나라 또 뭐 저 동남아도 있고 뭐 캄보디아도 있고 뭐 태국도 있고 필리핀도 있고 이러니까 일단은 첫 발을 내딛었으니까 여행 삼아 일단은 쭉 한번 다녀보고 마지막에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엄마가요, 보기는 예쁘장하게 저 여친이요 생겼는데 상당히 화가 나면은 까칠하더라고. 보니까 아들한테 대하는 거 보니까 아니, 쫓겨난 사람이 목소리가 크더라고. 소리 지를 때 보면은 무섭다 할 정도로 조금 그렇더라고. 근데 또 할 때는 잘할 때는 잘하더라고. 예뻐요. 니漂亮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고마워요. 아이고, 근데 여자들은요, 참 뭐, 어디를 가나 이쁘다 그러면 다 좋다 그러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그래도 뭐, 이쁘다 그러니까 좋다 해줘서 다행입니다. 오늘은 제가 23일 동안 지금 묵고 있는 숙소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보여드렸고, 아직까지 제가 뭐 여자친구하고 뭐 여기 있으면서 뭐 같이 이렇게 뭐 한 이불을 덮고 자보지는 않았습니다. 근데 뭐 솔직하게 말해가지고요, 한 이불 한번 덮어보고 싶은데 허락이 안 되는 데입니다, 지금 여기서는. 예, 그래서 일단은 여기를 떠나기 전까지는 제가 한번 그냥 좋은 그냥 인연으로 이렇게 남아야 되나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제 사는 일상입니다.